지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아, 나라가 위태롭다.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우리들이 이긴다.
들어라. 애국 동지여. 열불나서 못 살겠다. 어떻게 하여 나라가 이렇게 됐냐. 아유, 미치겠다, 미치겠어. 참, 다 무너졌어. 대한민국이 다 무너졌어. 총체적으로 다 무너졌어. 열불난다,
천불난다.
울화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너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뭉쳐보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태극기를 들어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태극기를 태극기를 우리들이 이긴다.
들어라. 들어요.
애국 동지여.
목사님, 부활절 연합예배에 유행가를 부르면 되겠어요?
Pastor, how can you sing such a song during Easter service?
이건 유행가가 아니고 복음성가야.
But I regard this as a praise, a gospel hymn.
앞에 있는 우리 저 장로님들, 교수님들 다 일어서, 다 일었어요. 다 일었어요. 다 일었어요. 앞으로 나와. 앞으로, 앞으로, 좀 앞으로, 앞으로 당겨요. 여기까지 앞으로 나와. 김수열 대표님 앞으로 나와. 자, 다 나와, 다, 다, 다 나와. 저기 저, 저 손상대 교수님도 나와. 다 나와. 구조화 변호사님도 나와. 다 나와. 다, 다 나와. 지금 이 노래를 다시 한번 틀 테니까 지금부터 개다리 춤을 한번 추라고. <laughs> 개다리, 개다리 춤 알죠? 개다리 춤, 개다리 춤을 지금부터 개다리 춤을 아, 이게 이게 예배요. 이게 예배니까 개다리 춤을 알았죠? 다시 틀어, 다시 틀어. 다시. 그렇지. 와, 개다리 춤을 춰. 그렇지. 잘 따라해, 잘 따라해. 어, 열불난다,
천불난다, 울화통이 터진다.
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라고 있구나.
산조각 그렇지.
더 이상은
더 이상 못 참겠다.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시작. 사랑하는 들아 바짝 차려, 정신 바짝 차려.
젊은이 정신 아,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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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스탑. 황준선 장군님만 혼자 남고 나머지는 다 들어가. 황준선 장군님은 몸도 하나 안 움직여. 왜? 고신 골 때리는 출신이라서. 어떻게 예배 시간에 춤을 추냐 이 말이야. 그래도 내가 봐줬어. 장로님도 들어가세요. 이제 들어가세요. 야, 니들 다 올라와. 일로. 니들 다 올라와. 니들 다 올라와. 위로 다 올라와. 위로 다. 밑에 서지 말고 일로 일로 다 올라와. 일로 일로 올라와라. 일로. 이 무대 위로 올라와요. 빨리 빨리 뛰어 올라와. 빨리 뛰어 올라와. 다시 한번 할 테니까 얘들 따라서 전부 다 일어서 일동 기립. 일동 기립. <laughs> 주옥순, 너 왜 웃고 난리야? 이게 예배야, 예배. 권사 이십칠 호봉 이런 예배 봤나? 못 봤어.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이십칠 호봉 권사라도 죽은 예배한 거야, 죽은 예배. 이것을 뭐라 그러냐? 산 예배라고. 산 예배. 알았죠? 여기 우리 얘들을 따라서 똑같이 율동을 따라서 하란 말이야. 알았죠? 다시 들어와. 그렇지.
열불난다. 못 참아. 있을 수가 없어. 어떻게 나라를 북한에 넘겨줄 수 있냐 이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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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불난다. 천불난다. 울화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광화문으로 뭉쳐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우리들이
들어요. 이긴다 애국 동지여. 우휴, 아이고, 사십 년 내가 애국 운동을 했건만 아버지 도대체 열불나요. 열불난다. 천불난다. 울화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들어라. 동지여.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자, 옆 사람하고 다 악수하면서 해봐. 옆에 좌우 다 하자. 자, 해봐. 정신 바짝 차립시다. 내려가. 너희들 내려가 이제. 다 써먹었어. 다 써먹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직도 국민의 사십 퍼센트는요,
But still, forty percent of our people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거야.
think that the declaration of martial law is wrong.
아직도 국민의 사십 퍼센트는. 그러나 육십 퍼센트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잘했다고 하는 거예요.
However, sixty percent of our citizens agree with it.
그러니까 빨리 사십 퍼센트한테도 계속 깨우쳐야 돼.
So you must quickly enlighten those forty percent.
그 사십 퍼센트는 다 누구냐? 주사파, 전부 다 개딸들, 정부, 그 다음에 또 이동호 후배, 다 이런 빨갱이들이 딸딸 뭉쳐가지고.
And all those forty percent are Juche ideologists, followers of Lee Jae-myung, North Korean sympathizers and descendants of Professor Lee Dong-ho. They're all commies who've gathered together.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요, 반드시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돼.
That is why for you and me, we must save our nation.
대한민국을 지킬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Say, long live Korea if you think there's a need for us to protect Korea.
아멘.
Amen.
그러면 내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따라서 합시다.
So now let's wrap up our service.
예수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
Give me the body of Jesus.
아, 요즘 무슨 예수님의 시체가 있어야 뭐 내가 가지고 가든지 말든지 이때니까요.
Well, how can you even look for Jesus' body these days? But I tell you there is.
교회가 곧 그리스도의 몸이야.
The church equates to Jesus' body.
교회. 교회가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The church equates to Jesus' body.
그러니까 지금도 이 교회가요, 죽어 있는 교회가 있어요.
So still, even now, the church, there's a lot of churches that are dead.
그러니까 참 정말요, 정말 정말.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한국 교회를 다 살려내야 돼.
So for you and me, we must save all the Korean church and revive them.
다시 한마디만 더 하고 예배 마치려고 그러는데, 오후 네 시에 또 우리 수도권 전체가 다 모여서 또 예배해야 되니까, 어?
So now let me say one more remark. At four P M, all the metropolitan areas will gather here.
지금 예배 마친 각 교회, 수도권에 있는 교회들은 빨리 광화문으로 네 시까지 뛰어나오란 말이야.
And all churches in the metropolitan area must come out here till four P M
뭔지도 모르고 말이야, 예배하고 난리야. 정신 나가지고 말이야.
You hold your services by no, even in a condition of vacuum.
그래서, 그래서 잘 들어보세요.
So listen up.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정말로 예수의 시체를 딱 붙잡는 게 뭐냐?
So how can we grasp onto Jesus' body?
이게 지금 교회를 붙잡는 거예요. 교회.
It is by grasping onto the church.
여러분 같으면 광화문 연합 예배를 딱 붙잡는 거야.
So if it, for you, you must grasp onto this service in Gwanghwamun.
딱 붙잡고 예수의 시체를 뭐에 나에게 달라.
And you must say, give me the body of Jesus.
시체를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지.
No one likes a dead body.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보면요, 아, 아까 찬송할 때 춤추자 그러면 막 춤도 잘 추고 막 너무너무 좋아하고 다 난리야.
But even for you as well. When I look at you, you dance. You mimic the dancers.
그런데 내가 지금 한국 교회 전체를 다 살려내려고 삼천오백십팔 개 자유마을 동네별로 삼천오백십팔 개의 교회를 세우려고 그래.
However, in order to revive the entirety of the Korean churches, I established three thousand five hundred eighteen churches.
교회를.
I'm going to establish five hundred,
뭘 세우려고? 교회를 세우는데 돈이 삼조가 필요해.
more than five thousand churches so that I could establish a church
삼조. 뭐가 필요해? 갑자기 또 돈 얘기하니까 또 시주부리 해가지고 또 몇 조가 필요하다고?
on each village. So I need three trillion won for that.
그런데 내가 벌써 이걸 광고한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 지금요 돈 들어온 게 백억밖에 안 들어왔어요.
And I announced this a month ago, but I only have ten billion won sent.
이래가지고는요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 안 되는 거야.
Following this trend, we cannot achieve gospel unification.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통장에 있는 거 다 톡 털어고 집 있는 사람은 다 팔아서 전세로 가고, 어?
So you must empty your entire bank account, and you must sell your house
안 그러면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간다니까.
and get a rent instead, or else our nation will be handed over to N K.
삼천오백십팔 개의 교회를 세우려고 그래요.
In order to stop them from happening, we must establish three thousand five hundred eighteen churches.
그래서 헌금이 삼조가 필요해요. 삼조.
So for that, we need three trillion won.
여러분도 목숨 걸고 헌금하기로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So say, long live Korea if you agree to give an offering.
이것이 예수의 시체야. 이게 예수의 시체.
This is what Jesus' body is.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Then what would happen?
이번에 삼조 헌금에 참여하면 어떻게 되느냐?
Those who participate to the eight trillion won offering, you could have Jesus' body.
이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는 거거든. 가져가면 어떻게 되겠어?
And what would happen?
부활이 일어난다니까.
We're going to see resurrection in your life.
부활이. 부활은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Resurrection does not happen out of nothing.
이거는요, 머리가 좀 좋은 사람만 이해되는 거야.
Only intelligent people can understand this principle.
아멘.
Amen.
두 손 들고 아멘.
Say amen with their hands up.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의 원리를 잘 알아야 돼.
So everyone, you must properly know the principles behind the word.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부활을 한 곳이 어디 어디?
So going back to my point, where was Jesus resurrected?
부활이 어디서 했어?
Where did he resurrect?
베드로의 안방에서?
Was it in Peter's bedroom?
야고보 집에서?
Was it in Jacob's, James's house?
어디서 했어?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서 부활했다.
It was in Joseph of Arimathea's tomb that he was.
지금도요, 이스라엘의 성지순례 가면요, 예수님 부활한 바로 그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요, 입장권을 팔아요.
That he resurrected, and still right now in Israel, you can go visit that tomb site.
입장권을.
And if you go there They sell tickets.
입장권을 파는데요. 거기에 공짜로 못 들어가.
You cannot go there free of charge.
그러니까 보세요. 아리마대 요셉은요, 예수의 시체를 한번 가지고 갔다가 세상에 성경에도 쓰여 있지, 자손 대대로 복을 받았지.
So Joseph of Arimathea, it is because he took Jesus' body in his tomb. This is even written inside the passage that he received blessings upon descendants and descendants.
아멘.
Amen.
성경이 다시 한번 또 한 번 성경이 그럴 리도 없지만 새로 성경이 또 쓰러지면 여러분의 이름도 성경에 한번 들어가기 원하시면 아멘 해봐.
And even though this won't happen if we rewrite the Bible, say amen if you want your name to be written inside the Bible.
두 손 들고 아멘.
If it were to be written again.
따라서 예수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
So follow after. Give me the body of Jesus.
할렐루야.
Amen.
그래서 여러분들 부활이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So everyone's resurrection does not happen out of nothing.
지금 지구촌에서 목사 중에서 전광훈 목사가 제일 크게 쓰임받는 거 맞아 안 맞아?
So right now among the globe, among the pastors, is it true that Pastor John is used the most by God or not?
아니 왜 또 반응이 또 시원찮아? 맞아 안 맞아?
You're not responding much. Is that true or not?
왜 이렇게 내가 크게 쓰임받냐 하면 나는 예수의 시체를 안고 살았기 때문에.
Why am I used this much by God? It is because I had Jesus' body and my bosom.
고통스러운 거, 남들이 하기 싫은 거, 목사님들 중에서도 하기 싫은 거, 이런 것을 나는 골라서 골라서 내가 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활시켜 주신 거야.
All painful things, all tasks that other people do not want to do, I only picked and chose those tasks. And that is why God gave me resurrection in my life.
아멘.
Amen.
광화문 운동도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 주신 거요.
So even this Gwanghwamun movement, God allowed me to handle it.
다 부활하기 전에는 앞에 예수의 시체를 잡아야 되는 거야.
Before my resurrection, I had to grasp onto that body of Jesus.
믿습니까?
Amen.
이해됐으면 아멘.
Say amen if you follow through.
두 손 들고 아멘.
Say amen with your hands up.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될지라도 삼조 헌금에 총력을 기울여 주시고, 이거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So even though you cannot understand, you must give all your life and money into this tree, three trillion won offering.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야.
Because our main objective is gospel unification, number one.
일 번이. 그 다음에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And then next,
삼천오백십팔 개마다 교회를 다 세우려고.
establishing a church for all villages of South Korea.
전체 교회를 다 세우려고. 그래, 청교도 신학 나온 사람은 전부 목사 안수 다 해가지고 전부 다 교회를 다 맡기려고 그래.
So everyone who graduated our Puritan Seminary School, I will ordain you as a pastor.
아멘. 거기다가 삼천오백십팔 개 동네마다 이십사 시 마트를 다 세우려고 그래.
That you can be pastors of those churches, and I will establish grocery stores beneath those churches.
왜? 지금요, 문재인 때문에 모든 경제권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전부 다 좌파들이 다 틀어지고 있어요.
Why? Because all financial power, about eighty percent of financial power is now in the leftist hands due to Moon Jae-in, and we cannot allow this to happen.
좌파들이 다 틀어지고 있다고. 우리는 용서할 수 없어. 대한민국이 니들이 만들었어?
Did you create South Korea?
이승만과 박정희가 만든 거야.
No, it was by President Syngman Rhee and Park Chung-hee that our nation got to be established.
거기다 추가로 또 하나는 뭐냐? 전두환이가 만든 거야.
And adding on to that, it was by President Chun Doo-hwan's efforts.
전두환이가. 아멘.
Amen.
근데 무슨 뭐 전한길?
But then you
아이고, 무슨 뭐 가문광장에다가 무슨 뭐 김대중 동상을 세우자?
established your name in this patriotic movement as the name Jeon Han-gil and tried to say that we must set up a statue of Kim Dae-jung.
역사를 어디서 배워서 역사를 어디서 배웠냐고 도대체가. 응?
Where did you learn history?
광주가 가지고 또 뭐라고 말했어?
And where did...
뭐 전두환을 살인마?
And you said Chun Doo-hwan is a murderer.
아이고, 정신 나가서. 이승만과 박정희 없었으면 오늘 대한민국은 없었고, 거기다 추가로 한 사람 더하면은 전두환이가 칠 년 동안 통치 안 했으면요, 대한민국은 이미 오늘 같은 세상이 돼버렸어요.
If it were for President Syngman Rhee and Park Chung-hee, our nation would not have existed by now. And adding on to that, it was due to President Chun Doo-hwan's reign for seven years that our nation got to have the prosperity that it has right now.
동의하십니까?
Do you agree with it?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Then say, long live Korea with their hands up.
전두환 대통령은 아직도 장례식도 못하고 이순자 여사님이 장롱에다가 유고를 보관하고 있잖아.
President Chun Doo-hwan, he did not even get to have his funeral service yet.
어? 저 김대중의 무덤을 파내고 거기다가 전두환 대통령의 동작동에 거기다가 모셔야 된다 이거야.
His cremation jar is still in his wife's closet. We must dig up the grave of Kim Dae-jung and rather have President Chun Doo-hwan's body over there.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가 한 일이 뭐 있어?
What did Kim Dae-jung, Roh Moo-hyun, and Moon Jae-in do?
나라를 망가뜨리기만 했지.
They only corrupted our nation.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자유일보에다가 자유일보, 자유일보에다가 내가 아까 쓴 원고 있잖아.
So at Jayu Press,
대한민국 어디서 왔으면 어디 가는가? 아, 대한민국, 어?
we must publish
대한민국 애국 헌장, 이걸 자유일보에다가 전면 광고로 다시 낼 테니까 자유일보 보는 사람 손 들어봐.
our National Patriotic Charter.
자유일보 보는 사람.
And raise your hand if you read Jayu Press.
어휴, 내가 엎드려 절을 한번 해야 돼.
Let me give you a big bow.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근데 대가리가 안 숙여져서 끝까지 절을 못하니.
But I cannot bow further than this.
빨리 한 달 안에 자유일보를 백만 부를 돌파시켜야 돼.
So we must have over ten uh, million subscribers within a month.
이게 전부 다 엉켜 있단 말이에요. 엉켜 있어. 아멘이십니까?
Is this an amen? Is this an amen?
아멘이십니까? 내가 오후 네 시에는 더 기발한 설교를 할 테니까
So at four p m, I'll give you an even more brilliant sermon than this.
오늘 설교는 듣기가 조금 마음이 무겁지?
So is it quite heavy in your heart when you listen to today's sermon?
결국은 들어보니까 돈 내라는 소리구나.
Because alas, I want to get money out of you.
뭐 그렇게 들렸지?
So you're probably feeling a lot of burden.
그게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부활의 역사.
But that means that a miracle of resurrection will happen in your life.
부활의 역사예요. 부활의 역사. 아멘.
Amen.
황순애, 너 일어서 봐. 황순애. 황순애 일어서. 일어서. 이 황순애미가요, 우리 교회에서 제일 속썩인 놈이 황순애미예요.
Elder Deaconess Hwang
근데 이 황순애미는요, 하는 짓을 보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아 백 번도 더 죽어야 돼.
keeps me very busy at all times.
백 번도 더 죽어야 되는데 왜 황순애미가 오히려 복을 받느냐?
So if I look at her deeds, she should have been cursed by God by now. But then, in the The other hand, she is being blessed by God because
이게 모든 게 다 뭐냐면 한, 한동호 장로님하고 옆에 한동호 장로님 있잖아. 이너하고 최소한이야, 최소한. 일 년에 선교비를 일억씩을 가지고 와요, 나한테.
she gave me at the very minimum hundred million won as offering.
그래서, 그래서 황순애미가 저렇게 개지랄을 떠는데도 복을 받는 거야.
So even though she keeps on making problems, she gets blessed.
황순애, 대답해봐. 너 전체 집, 집이 몇, 몇 채 있어? 비밀이라고? 내가 다 아는데. 백이십 채 있잖아, 백이십 채.
And she keeps her properties a secret.
백이십 채.
She has actually hundred twenty.
백이십 채인데 너 지금 우리 전해롱한테 지금 스물 몇 채 줬는데, 스물 몇 채 줬는데 빨리 백 채 다 준다 그랬잖아, 너.
And she gave twenty of those properties to my son.
빨리 가져와.
But then she must give all hundred twelve, twenty.
내 늙어 죽은 뒤에 가져오면 아무 효과 없어. 빨리 가져와란 말이야, 빨리. 그러니까 황순애미가요, 이게 지 엄마한테 배워가지고 헌금하는 원리를 배워서 이렇게 복을 받는 거예요.
And she learned from her own mother the principles behind offering.
복을 받아.
That is why she's being blessed right now.
자, 황순애, 너 솔직히 개망신 한번 시켜봐. 너 학력이 너 중학교밖에 안 나왔지? 빨리 솔직히 이야기해봐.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두 손 들어. 맞자, 중학교밖에 안 나왔어.
So she only graduated till middle school.
근데 중학교밖에 안 나왔는데 경북대학교 졸업하신 한동호 장로님을 만나서 결혼했는데 어떻게 했냐?
And she met her husband who graduated a good school.
결혼하기 전에 한동호 장로도 모르게 경북대학교 다니는 한동호 장로님한테 세상에 혼인신고를 먼저 해놔버렸어요.
And she signed the marriage papers unbeknownst to her own husband.
혼인신고를 먼저 했다가요, 한동호 장로님 시어머니한테요, 이 머리를 다 잡아 뜯겨버렸어요.
And because she did that,
그래도 이미 혼인신고를 다 했으니 어떻게 하냐?
her soon-to-be father-in-law ripped out her hair.
할 수 없이 결혼식을 하자.
And because she signed the papers, her husband was forced into marriage.
그래가지고 결혼했다니까. 참나 기가 막혀. 뭘 박수를 쳐. 여러분들도요, 황순엠식으로 결혼하려면 일단은 예쁘고 멋있는 남자 있으면 미리 혼인신고부터 해봐.
So if you want to follow after the model of Elder Deaconess Hwang, if you find a good person, a handsome man or a pretty woman, you must just sign the papers, unbeknownst to them.
근데 그거는 요즘 벌금 맞아요. 벌금 맞아, 벌금 맞아. 그래서 뭐냐? 결국은 뭐냐 하면은 이제 그 다음 말은 내가 안 하려 그래. 그 다음 말은 몰라.
So alas,
참, 하나님의 눈동자를 사로잡으라.
you must captivate the sight of the Lord.
주님이 이렇게 말한 거 들, 알아요? 냉수 한 그릇도 결단코 그 상을 잊지 아니하리라.
The Lord does not even forget about a cup of cold water that you handed to him.
내가 이것을 바꿔서 하는 말이 뭐냐? 나는 기도해 줄 때마다 그러잖아.
Whenever I pray,
사람에게 절대로 신세지지 않는 우리 예수님.
I always say, Jesus, our God, who never is emburdened To, to us.
절대 주님은 사람에게 신세지지 않아요. 아멘이십니까? 두 손 높이 들고 주님, 나도 목숨 걸고 애국헌금 하겠습니다.
Lord, I will give my life and give this patriotic offering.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Lord, manifest over my life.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미스 아버지, 주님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해도 하루에 외로운 손길 들어오사 깨는 계시 예수 예수는 살아계시 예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를 예수 나는 살아계신 살아계신. 기도하겠습니다. 아픈 사람은 아픈데 손을 얹으시고, 문제 있는 사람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주님이 여러분에게 직접 안수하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나도 너희들 중에 있으리라. 이 말씀을 책임져 주옵소서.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의 육신의 질병을 싹 고쳐주세요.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 동일한 말씀이 역사하여 주셔서 병든 육체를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직도 사람으로 육체를 가지고 있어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 무거운 문제를 풀어 주옵소서. 이번 한 주에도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길이 체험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부활절 예물을 드리겠습니다.